저기서 저기 중 한 명이 당신한테 사귀자고 하면 누구랑 살 거예요?
백지연이요.
근데 연락 안 돼, 백지연이. 그래서 사귈 거예요?
네.
오, 괜찮은 밸런스 게임이다.
근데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만나요. 괜찮아요?
<clears throat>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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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일주일에 한 번만 연락이 돼.
그건, 그건 오히려 좋은데요? 근데 볼 수 있는 관계.
그러니까
한 달에 한 번.
저가 저를 좋아하는 건 확실한 거예요?
한 달에 한 번. 그러니까 그거는 당신이 이제 직접 느끼셔야 돼요.
안 사귀죠.
그럴 리가 없어요, 죄송합니다.
아,
빨로 봐. 못 알아물어본 거야.
아이! 야, 죽이긴 하네. 어.
음! 맛있어.
음! 배부르다. 맛있다.
그래, 이런 가정적인 모습 좀 담으라고.
너 가부장적이잖아. <laughs> 아니, 너도 가정적이긴 해.
야, 이거 식탁 좀 싹 치워봐라.
야, 명령하지 마라. 어른이 알아서 할까.
어른이 알아서 했으면 내가 말을 했을까?
뭔데요?
이야,
제가 또 뜨거움을 모르는 사람이거든요?
아니, 먼저 치우라고 이런 거!
아, 거의 다 치웠어. 뒤 봐봐.
진짜.
<clears throat> 진짜 내 동생이었으면 개 맞았어.
너야말로 너 지금 동생인데 내가 지금 참고 있는 거야.
너,
저는 뜨거움을 모르는 사람이거든요?
아니, 이런 거 치우라고 이 병신머들이 새끼야. 아, 이런 거 싹 안 보이게 하라고.
아니 아니.
아, 다 주든가 이런 거는. 아, 몇 번을 참하게.
야야야, 참아라. 씨발. 어떻게 하는 걸 봐.
야, 야, 이나, 빨리 먹어봐.
야, 근데 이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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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아파.
야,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, 어떻게.
아이.
어, 먹다가 집에 나왔어. 야, 좀 식혀서 주면 안 되냐?
Thank you. 무럭무럭 자라라. 어, 무럭무럭 자라라.
야, 그 욕하는 양파 아니야 그거?
야, 이제 바로 옆에 욕하는 양파에다가 야, 이 씨. 넌 바로 이거 아니었으면 깍두썰기였어, 씨. 야, 소세지 어떡할까?
너나 일단 그 거기 어.
아, 걔 뭐 버려 그거.
어, 야, 바나나 우유 있다, 얘들아.
Oh my God.
Oh my god. 야, 바나나 우유에다가 고구마? 이거 못 참지?
아니 근데
아이 아! 아!
왜 그러세요?
아, 개 아파. 이런 족같은 그냥.
야,
아, 아, 바나나 우유 오랜만에 또. 아우, 어우, 라이트해.
광고 들어오시겠어요?
뭐지?
프로미스 나인?
얘네 해체한 거 아니야?
진짜 안 했어요.
아, 이거 끝난 건가?
아닙니다.
끝났잖아.
아니,
뭘까? 안 뽑아?
그거 백전 어.
예?
저 소주 꺼봐요, 저 뒤에. 와우.
백지연 씨가 제일 좋아요, 당신은?
전 백전.
송아, 송하영 아니었나 원래?
저 요즘 송하영. 저 여기서 송하영. 임미 임미요? Oh my god.
스파, 슈퍼 서비스.
와우.
아, 이게, 이게 행복이다.
저기서 저기 중 한 명이 당신한테 사귀자고 하면 누구랑 사귈 거예요?
백지연이요.
근데 연락 안 돼, 백지연이. 그래서 사귈 거예요?
네.
오, 괜찮은 밸런스 게임이다.
근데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만나요. 괜찮아요?
<clears throat> 너무, 너무, 너무.
그건, 그건 오히려 좋은데요?
근데 일주일에 한 번만 연락이 돼.
근데 볼 수 있는 관계.
그러니까
한 달에 한 번.
저가 저를 좋아하는 건 확실한 거예요?
한 달에 한 번. 그러니까 그거는 당신이 이제 직접 느끼셔야 돼요.
안 사귀죠.
그럴 리가 없어요, 죄송합니다.
아!
빨라봐. 못 알아물어본 거야.
누구 봐요?
이거 좋은데요?
이거요?
다 사랑스럽네, 사람들이. 아니 여기서 이나경이 외모가 미쳤다니까?
와.
하셨잖아 지금. 야, 저기 킨텍스냐?
와우.
약간 송하형은 약간 여친이면 진짜 사랑스러울 것 같은 그런 느낌.
와우. 아니 여친 아니면
그럼 다른 사람 여자친구겠죠. 아, 이게 꽤 출연은 한 것 같던데.
와.
넘사벽. 키가 큰 친구들이 이제 센터를 하시네.
밑에 이름.
야, 저 안무 누가 짰냐?
아, 이 사람 엉덩이 춤 뭐야?
아니야, 아니야, 그게 아니라.
아니, 엉덩이 되게 좋아하세요.
아니 그게 아니라.
누구 아니야?
그 정도 아닌데.
확실히, 확실히 댄스.
그 직캠 좀 보면 안 될까요?
Stay This Way 어때요?
아, 좋아요. 좋네요.
진짜 제이의 트와이스다. 나 그냥 소녀시대 트와이스 프로미스 나인이야.
그냥 제일의 프로미스 나인이야. 비교군이 없어. 비주얼 구멍이 없어. 예.
이게 종교가 좀 심하시다.
너 종교 두 개냐?
어디가 우선이야? 너 저기 한
아이.
너 만약에 주님이랑 백지연이 동시에 불러.
주님이 춤추고 계셔.
그럼 누구한테 갈 거야?
주님이 주님이 춤.
아이. 와. 여기 여기 여기. 매일이 나서 세월호 일서서.
이게 표정을 봐.
어쩌다 저렇게 됐을까?
차라리 미칠 거면 제대로 미치는 게 나아.
음, 쟤처럼 미치는 게 맞아.
있지로 한번 가볼까?
에스파 안 봐요? 에스파, 에스파도 괜찮잖아요. 아니면 프로미스나인으로 다시 갈까요? 프로미스 나인이 더 볼게.
제가 할게요. 제가. 제가. 아니.
뭘 부탁했으면.
아니야, 저 빠돌이 새끼를 보고 버렸어.
너 근데 소리 좀 키우면 안 돼요?
노래 들으려고 봐요?
그래도 가수인데 지금.
확, 확실히
어우.
아니.
아니 안무가, 아 그게 아니라 안무가 되게 이뻐. 그리고 지연이 키가 몇이지?
육십팔.
육십팔?
내가 알기론. 와, 웃는 거 봐, 저.
야, 이거 화장 이 새끼 놀자 이거.
손을 쉬지 말 것.
에, 핑펑 마르기.
너 그럼 만약에 백지연이랑 장규리가 너한테 고백을 했어. 근데 백지연은 연락이 한 시간에 한 번씩 보내. 그런 다음에 만나는 거 한 삼 주에 한 번. 근데 장규리는 딱 너가 원하는 스타일이야.
장규리 만나죠, 그러면.
아니면은 그런 백지연 대 만나는 거 이 주에 한 번.
어.
연락은 백지연보다 살짝 좀 더 잘 되는 정도? 근데 그게 이채영이야. 누구 만날래?
그럼 백지연.
근데 이채영이 좀 더 노력을 해서 만나는 거 주에 한 번, 연락도 더 잘 돼.
그럼 이치영.
넌 찐이 아니야. 넌 찐팬이라고 말할 수 없어.
아니라고.
야, 너가 <laughs> 아, 너 확실히 가스라이팅 잘한다.
아, 말 안 되는 것 같아요.
어이구.
와우.
그럼 진짜 더 보여주나요? 만약 저 사람이 좋다면은?
뭐, 뭐.
아, 이 새끼 표정 봐. 홀렸는데? 내가 봤을 때 백지연이 진짜 웃으면서 쟤한테 웃으면서 다가가지고 신체 포기각서 이렇게 내밀어도 쟤 찍어줄 것 같아.
아니지.
솔직히 말해서 너 만약에 백지연이 와가지고 우-, 웃으면서
신체 포기 갔어? 그것만 주면 다행이야. 혹시 집문서는 안 필요하세요?
너 만약에 진짜 백지연이 진짜 너 앞에 와서 웃으면서 혹시 너 콩팥 하나만 줄 수 있어? 이러면서 진짜 줄 것 같아.
안 주지.
아유, 콩팥이 뭐예요?
아이 뭐야. 금장.
심장을 드릴게.
아주 옛날에.
어우. 와. 미쳤? 야, 얼굴로 공격한다는 게 뭔지 알겠다 이제.
진짜.
그대로 맞아야겠는데 저거는? 와 씨.
와우.
좀 잔인하다.
와, 이쁘네. 와.
와. 이나경은 이름도 이뻐. 어떡해. 난 슈퍼선에선 송하영이 주인공이라 생각해. 어, 야, 제, 아, 제가 주인공인가?
진짜.
어, 어, 쟤도 주인공이 여러 명이네. 오. <laughs>
와우. 와우. 맞아요, 저거?
아니요. 아, 진짜 송하영 이 컨셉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. 저, 저 핑크머리 저거 누가 추천했냐? 와, 야.
오, 야야야야야야야야. 야, 아까 그 장면 다시 보면 안 되냐? 그냥 이 절, 어, 뭔지 알지? 내가 어디 말하는지 알잖아.
여기서 말하는 거 아니에요?
어, 한 번만 더.
이거 그만 봐야겠다. 너무 해롭다.